요즘 어느 정당에서 파시즘이라는 말을 한 것 같아. 넌 파시즘의 정의를 잘 아니? 쉽게 설명할 테니 잘 들어봐. 파시즘은 한 나라에서 강력한 지도자 한 사람이 모든 걸 통제하려고 하는 정치 체제야. 국민들이 자유롭게 말하거나 반대 의견을 내는 걸 막고 정부가 모든 걸 지휘하면서 군대처럼 질서 있고 통일된 사회를 만들려고 해.
Saraakiisha ciidanka booliiska Soomaaliyeed, mudane ra'iisul wasaare, mudane wasiir.
이 체제에서는 국가가 개인보다 더 중요하다고 믿고 개인의 자유나 권리는 쉽게 무시돼. 반대하는 사람은 탄압하거나 잡아가기도 해. 그래서 보통 독재 정치랑 비슷하게 여겨져. 대표적인 예로는 옛날 이탈리아의 무솔리니나 독일의 히틀러가 있었던 시대가 파시즘 정권이었어. 이들은 전쟁을 일으키거나 국민을 선전으로 세뇌시켜서 독재를 유지했지. 아, 그럼 형아 계엄령이 곧 파시즘이라고 할 수 있어? 계엄령이 곧 파시즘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파시즘적인 요소가 포함될 수는 있어. 만약 계엄이 장기화되거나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압하는 수단으로 남용되면 그건 파시즘적인 방식으로 흘러갈 수 있어. 예를 들어 과거 한국의 오 점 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계엄령 확대는 군사 권력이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됐기 때문에 파시즘적 속성을 띠었다고 보는 시각도 있어. 더 궁금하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